안녕하세요. 최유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가지고 계신 스카프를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구슬씨랑 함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첫 번째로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게 그냥 기본적인 하프 자켓에 블랙 슬랙스 구슬씨가 입으셨는데요. 구십, 구십 사이즈 정도 되는 기본 스퀘어 스카프 가지고 계실 거예요. 두르거나 아니면 그냥 뭐 연출하는 정도로 생각하실 텐데 저는 오늘 조금 다른 팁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켓이 저는 조금 심심해 보이는 것 같아서 여기 지금 보면 단추 홀이 있어요. 이쪽을 잡고 일단 버튼에도 포인트를 주는 거거든요. 어렵지 않게 음, 자켓에 이렇게 디테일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그냥 굉장히 평범했던 옷인데 안쪽에 플리츠를 줘서 조금 더 디테일이 있어 보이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때요, 구슬씨?
어, 저도 이렇게 단추에 포인트를 주는 거는 진짜 처음 봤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 능력이 아, 어마어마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laughs> 그냥 누구나 이런 블랙 하프 자켓은 있을 텐데 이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고 조금 더 세련돼 보이게 하는 룩이 완성이 될 거예요. 어? 굉장히 지금도 이 디테일만으로 예쁘긴 한데요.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처음 거보다 조금 더 긴 스카프인 거죠?
맞아요. 기장감이 조금 더 있는 거고 잘 정리를 하셔서 방금 전에 디테일이 없던 자켓을 입은 구슬씨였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세련돼 보이고 뭔가 감각 있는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스타일링 보여드릴 텐데 비슷한 아마 느낌의 스카프를 두 장 정도 가지고 계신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한번 이어볼게요. 일단 스퀘어 끝을 잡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구슬씨 자켓 한 번만 벗어볼까요? 이쪽을 이렇게 걸고요. halter neck 같은 느낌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장을 이었을 때 앞쪽에 뭔가 실크 top을 입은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자켓을 입었을 때 훨씬 더 그냥 걸치기만 해도 음, 제가 봤을 땐 컬러가 훨씬 예쁘거든요. 그리고 안에 굳이 뭐 터틀넥을 입지 않더라도 그냥 블랙 top이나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라운드 티셔츠 거기다 연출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또 다른 방법이, 자, 이번에는 뭔가 내가 과감하게 몸매를 좀 드러내고 싶다 할 때는 안쪽에 그냥 top만 입게 되면 굉장히 또 섹시한 top으로 연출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 여름에 휴양지 가서도 네, 안에 시원하게.
좋죠. 어, 좋죠. 너무너무 예쁘죠. 구슬 씨가 셔츠, 기본 셔츠 한번 입고 또 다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구슬 씨가 그냥 기본적인 화이트 셔츠 입어주셨는데요. 가을, 겨울에 가장 연출하기 좋은 화이트 셔츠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모임을 가거나 뭔가 했을 때 조금 심심한 느낌이 드는 것 같거든요. 그랬을 때 아까도 설명했듯이 그냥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신 스카프예요. 버튼홀에 한번 넣어 볼게요. 그냥 스퀘어 잡고 구슬씨 보면 이렇게 넣으면 돼요.
네.
구멍으로 넣고 그냥 뭐 가지고 계신 스카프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랬을 때 뭐 안쪽에 했을 때의 느낌도 있지만 뭔가 약간 타이 같은 느낌? 지금 스카프는 약간 사이즈가 있고 큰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요즘에 굉장히 귀여운 손수건 같은 사이즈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홀에 연출했을 때 안쪽에 연출했던 것보다 조금 더 다른 느낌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기본적으로 너무 잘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매시는 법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뭔가 큰 사이즈가 있을 때는 넥을 앞으로 하고 뭐 방향에 따라서 연출하실 때마다 느낌이 달라지니까 본인이 많이 해보시고 어 뭐 조금 더 나는 풍성한 게 어울린다, 아니면 나는 그냥 얇게 하는 게 어울린다, 약간 방법 찾으셔가지고 또 같이 공부하면서 스카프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도 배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